아, 나도 원피스로 예쁘게 입고 싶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간 그 숨겨진 살 때문에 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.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 전체적으로 지금 보시면 뒤쪽에 밴딩이 살짝 들어가져 있습니다. 편한 스타일링 해보실 수가 있으시면서 안감 싹 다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비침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물론 단품으로 입어도 예쁘겠지만 저희가 앞서 보여드렸던 점퍼랑 매치해 주셔도 찰떡이겠죠. 이쪽에 얼굴 가까이 들어가는 이 프릴 디테일도 굉장히 여성스러울 뿐더러 어, 나는 이 숨겨진 팔살 때문에 하시는 분들 팔에서 한 중간 정도까지 길게 내려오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편안하게 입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뿐만이 아니라 가장 좋은 거는 이렇게 바람이 흩날리잖아요. 그러면은 찰랑찰랑찰랑 찰랑찰랑찰랑 이 느낌 그대로 가져가 보실 수가 있으시니까 꼭 한번 입어보시기 바랍니다. 네, 일단은 이번에는 원피스입니다. 단품으로도 정말 멋스럽게 착장 다 가능하신데요. 여유 있는 실루엣으로 들어가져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편안하게 착장 가능하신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벨트가 들어가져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허리 라인 난 조금 더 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벨트까지 착용해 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소매 끝단에 약간의 꼬임을 줬습니다. 뭔가 모르게 꽃잎이 싹 말린 듯한 느낌인데요. 이렇게 꼬임을 줘서 포인트도 줘보실 수가 있으시면서 자켓부터 시작해서 가디건, 스카프 등 다양하게 연출 가능하시니까 아마 요것만이 좀 베스트셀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볼륨감 있고 여성스러운 쉬폰 원피스부터 여유 있는 실루엣의 여성스러운 solid 원피스까지 색상과 solid 디자인을 늘렸으니까 올 여름에 정말 정말 많이 많이 판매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